네가 필요해. 우린 대화가 부족해.
엄마, 아버지 어디 갔습니까?
어. 아이, 보소! 아이, 밥 다 차려놨습니다. 아, 바탁 씻고 나오이소. 아이고, 마 징그러워라. 하루 종일 씻고 있다.
아우 죽겠다. 아우. 너 어제 그 용식이하고 밤새도록 술 마시더만 속 쓰려 죽겠네. 그 위장약 어딨노? 아, 있네.
음?
아, 좋다.
샴푸입니다. 내 목욕 갈라고. 발걸레는 와 걸고 나시.
밥 먹자.
네, 어머니 아버지, 궁금한 게 있는데, 예. 어머니 아버지는 연애 결혼했습니까? 중매 결혼했습니까?
사기 결혼을 했다.
장난치지 말고 얘기해 주이소.
연애 와
와, 연애 결혼. 와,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중에 누가 먼저 프로포즈 했습니까?
아, 당연히 너가 아버지가 했지. 내가 먼저 했다. 아니, 나는 너가 아버지 탤런트 닮은 것 때문에 내가 첫눈에 반했다 해가.
탤런, 탤런트 누구예?
천호진. 내가 어? 그 남포동 길거리 그 한복판에서 너가 아버지 딱 봤는데, 아이 너무 잘생겨갖고 반했다 이가. 가만 보이 너가 아버지도 관심이 있었는지 내 뒤를 알짱알짱거리 샀대. 그런데 아이 지도 가만 보이 뭐 내한테 말 못 걸었고 안달이 났어. 어? <laughs> 아이 그래 너가 아버지가 갑자기 내 손을 잡더니 그 사람 많은 남포동 그 시내 한복판에서, 아이 당신 그때 내한테 한 말 기억나십니까?
돌아다니면 죽일 뻔데.
밥 먹자.
아, 벌써 동미 아버지요. 우리 오랜만에 그 반주 안 할랍니까?
반주 좋지.
반주.
봉수이 니도 한잔 해라.
아, 지, 지예.
응.
아유, 당신만 드실 줄 알았는데. 이거 참 당신 거 있습니다.
동민이도 한잔 할래?
아, 아버지, 저 아직 열여덟 살입니다.
아유,
한잔 해라.
아니, 그래도 학생인데, 그,
애비가 주는 건 개한타 이 자식아.
아, 아, 큰일 났네.
받아.
못 마시는데, 이거. 예, 예.
자, 우리 가족의 무궁한 대화와 건강을 위하여.
예. 야야. 아,
야, 뭐 오랜만에 술도 한잔 했는데 동민이 평상시에 뭐 애비한테 못한 말이 있으면 이 자리에서 한번 해봐라.
제가 술 마셨다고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요. 아버지가 겉으로는 무뚝뚝하고 무서워 보여도 지 다 알고 있습니다. 아버지 정 많고 다정하다는 거. 그래서 아버지랑 좀 더 친해지고 싶습니다. 그래서 드리는 말씀인데 앞으로 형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까?
그래, 밥 먹자. 뭐 어찌됐든 간에 뭐 그래도 오랜만에 우리 가족들끼리 술도 한잔 하고 이래 뭐 또 웃음꽃도 피니까 내는 뭐 기분 억수로 좋다.
사실 지도예.
그래, 이제 보니까 우리 아들 많이 컸네. 응? 동민아, 오랜만에 아빠가 한번 업어줄까?
아이, 됐습니다, 뭐.
이 나발의 자식아.
아이,
오랜만에 우리 아들 한번 업어보자. 응?
아니.
야, 아이고야. 우리 아들 요즘 공부하느라 힘들지? 그래도 지금 하는 고생이 나중에 네 인생에 큰 밑거름이 되는 기다. 내는 네 믿는데.
알고 있습니다, 형.
그 다음 우리 봉선이
아이고, 아이고, 마, 지금 대심이다, 무슨.
업어달라고.